안녕하세요. 일 분 책 읽기 매일 낭독 시간입니다. 매일 십 분의 낭독으로 나를 견고하게 다지는 시간을 가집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음, 사이토 히토리 씨의 돈의 진리를 다시 한번 낭독을 해보겠습니다. 사이토 히토리 씨는 일본의 납세액 일 위의 부자로 부호예요. 음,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십이 년간 연속해서 일본 소득 납세액 최고 십 위 안에 드는 신기록을 세웠으며, 아, 일 위는 아니었네. <laughs> 그리고 이분이, 어, 중학교 졸업밖에 안 하셨는데도 이렇게, 어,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그런 어떤 사람의 돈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그런 마음을, 내용을 책으로 이렇게 써내셨어요. 작가이시기도 합니다. 이 그 중에서 오늘은 돈을 대하는 태도, 부자처럼 돈을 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낭독을 하겠습니다. 내 생각이 부를 결정합니다. 인간을 크게 두 부류로 구분해 특수한 재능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눌 수 있다. 여기서 말하는 재능이란 세계에서 일, 이 위를 다툴 정도로 발이 빠르다거나 한 곡만 불러도 몇 천만 원을 벌 만큼 노래를 잘하는 정도로 사람들이 인정하는 능력을 말한다. 특출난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재능을 활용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 평범한 사람들은 남다른 재능을 가진 사람을 보고 좋겠다, 행운이네 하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그건 부러워할 일이 아니다. 특출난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은 과거, 즉 몇 세대에 걸쳐 그 재능을 갈고 닦아온 사람이라고 생각하자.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눈부시게 활약한 이치로 선수도 노력만으로 그만한 선수가 된 것은 아니다. 물론 지금 이 생에서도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지만 더 나아가 전생에서도 몇 대에 걸쳐 노력을 거듭 쌓아온 결과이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이 당장 이치로 선수와 같은 노력을 한다 해서 반드시 이치로 선수와 똑같이 될 수는 없다. 작곡가 쇼팽은 세 살 때 어려운 곡을 연주했다고 하는데 그 또한 몇 대에 걸쳐 음악적 재능을 갈고 닦아왔기 때문이다. 우리 아이도 어릴 때부터 일찌감치 피아노를 가르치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쇼팽처럼 되기는 좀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관할 필요는 없다. 지금 우리가 노력한 일은 반드시 어딘가에서 도움이 된다. 당장 이렇다 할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반드시 보상받을 때가 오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공부든 운동이든 어떤 분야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재능 있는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고 포기할 게 아니라 현세에서 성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내세에는 꽃이 필 테니까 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하면 된다. 모든 일이 그렇듯이 괴로워하면서 마지못해 하기보다는 즐거운 마음으로 계속해야 좋은 결과를 손에 넣을 수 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부를 자연스레 끌어당기는 내공을 쌓을 수 있다. 남 좋은 일만 하고 있지 않나요? 특출난 재능을 갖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직장인이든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일에서 벌어들이는 수입이 있다. 수입이 없는 사람은 우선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것부터 시작하길 바란다. 전업주부라면 가정일을 도와, 도맡아 남편과 가족을 돌보고 있으므로 부부가 함께 수익을 벌어들인다고 생각할 수 있다. 부자가 되려면 그 수입 가운데서 십분의 일만 자신에게 주면 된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요, 저는 받은 급여를 전부 자신에게 주고 있는데요. 라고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 돈이나 그만큼의 가치가 자신의 손안에 남아 있어야 한다. 만약 돈이 전혀 자신의 수중에 남아있지 않다면 당신은 그 돈을 누군가에게 주었다는 말이 된다. 집세로 집주인에게 주었거나 식비로 슈퍼마켓에 또는 핸드백 값으로 명품 매장에 건넸을 것이다. 바꿔 말하면 집주인이나 슈퍼마켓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것이나 매한가지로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사회의 노예나 다름없다. 물론 살아가려면 생활할 집도 필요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식비도 든다. 하지만 일해서 번 돈이 수중에 한 푼도 남아있지 않다면 전부 누군가를 위해서 준 것과 같다고 해야 한다. 나를 위해 써야 할 순간에 정작 돈이 없을 테니 말이다. 우선 수입 가운데 십분의 일을 남겨라. 한 달 급여로 이백만 원을 받는 사람은 이십만 원을, 삼백만 원을 받는 사람이라면 삼십만 원을 매월 남겨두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삼백만 원을 버는 사람은 일 년 후에 삼백육십만 원을 모으게 되고 십 년 후에는 삼천육백만 원을 가진다. 우선 집주인이나 옷가게 또는 술집을 위해서만 사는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십분의 일만이라도 자신에게 주는 거다.
수입의 십분의 일을 손안에 꼭 쥐고 있어라. 단 십 퍼센트면 된다. 나머지는 다 써도 좋다. 구십 퍼센트를 저축하라는 말이 아니지 않은가. 자신이 번 돈이 전혀 남아있지 않은 까닭은 자신에게 한 푼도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돈을 주면 좋아한다. 그렇게 좋아하는 돈을 옷가게와 술집에 다 줘버리다가는 자신에게 한 푼도 남지 않는다. 자신을 위해 남겨놓지 않는 것을 자신을 전혀 사랑하지 않는 행위다. 일단 수입의 십 퍼센트를 남기는 일이야말로 돈에 쪼들리지 않는, 그리고 부자가 되기 위한 첫 걸음이다. 지혜와 인내가 자연스레 부를 끌어당깁니다. 머릿말에서도 언급했던 법칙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다. 인간은 몇 번이고 다시 태어난다. 과연 무엇을 위해 여러 번 다시 태어나는 걸까? 정신세계를 깊고 넓게 만들기 위해서다. 그렇다면 정신력을 향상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지혜와 인내가 나를 단련할 수 있다. 사람이 태어나면 누구든지 그 앞에 시련과 고난이 준비되어 있다. 그 사람의 인생에서 그야말로 가장 좋은 시기에 난데없이 시련과 고난이 나타나도록 짜여 있다. 시련과 고난이 떡하니 내 앞을 가로막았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지혜와 인내가 필요하다. 즉, 어떻게 해결해야 좋을지 지혜와 인내를 배우면서 정신력을 단련해야 한다. 누구에게나 시련과 고난은 찾아온다. 이는 정해진 일이고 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목숨이라는 한자를 한 획씩 살펴보면 사람은 한 번은 두드려 맞는다고 되어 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시련과 고난에 흠씬 두드려 맞게 되어 있는데 이때 어떠한 마음 자세로 마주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사람들은 대부분 고난을 두려워한다. 심지어 고난은 겪기 싫을 뿐더러 오지 않아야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은 대개 고난이 닥쳐오면 덜컥 무릎을 꿇고 만다. 아무리 싫어도 아무리 도망치려고 해도 시련과 고난은 찾아오게끔 되어 있다. 나는 힘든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자주 말한다. 이 말은 곧 힘든 일이 일어나는 것은 정신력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라는 뜻이다.
결코 고난이 아니라 계단 같은 것이니까 자신에게 닥친 일을 고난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면 자신이 성장하기 위한 계단이라고 생각하느냐에 따라 인생 자체를 받아들이는 마음 자세도 그리고 음미하는 방법도 확연히 달라진다. 세상의 이치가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때가 있다. 그렇다면 돈을 모으는데도 지혜와 인내를 이용하면 된다. 빈곤의 파동은 없앨 수 있습니다. 다시 수입의 십 퍼센트를 모으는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 한 달에 급여를 이백만 원 받는 사람이라면 월 이십만 원을 지갑 속에 남겨둔다. 그러면 그 다음 달에는 사십만 원이 되고 오 개월 뒤에는 백만 원으로 불어난다. 점차 두툼해지는 지갑이 만족스러울 즈음에 은행에 넣어두면 안 되나요? 하고 묻는 사람도 있다. 그래도 당장은 지갑에 넣어두길 권한다. 지갑 속을 살찌우는 데 의미가 있기 때문이다. 이것도 하나의 법칙인데 돈은 있는 곳에 더 모여드는 습성이 있다. 사실은 텅 빈 지갑을 갖고 다니는 것이 가장 나쁘다. 세상의 모든 일에는 파동이라는 물결이 있어 각각의 물결이 서로 울림을 주고 영향을 미침으로써 어떤 일이나 현상이 일어난다. 그래서 지갑 속에 돈이 별로 들어있지 않으면 그곳에서 빈곤한 파동이 나오게 된다. 반대로 지갑 속에 돈이 충분히 들어있으면 그곳에서는 부유한 파동이 나온다. 그 풍요로운 파동이 자신과 똑같이 풍요로운 파동을 가진 것을 끌어당긴다. 더욱이 돈을 넉넉히 갖고 있다는 정신적인 풍요로움마저 생겨나 마음의 여유가 깃들고 금전적인 안도감도 얻을 수 있다. 다만 이때 대부분의 경우에 발생하는 문제가 있다. 돈을 갖고 다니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쓰고 싶은 유혹이 훅 밀려와 금세 써버리기 쉽다. 돈이 있다고 해서 그때그때 써버리는 습관은 인내가 부족하다는 증거다. 그렇기에 더더욱 돈을 가지고 다녀도 쓰지 않는 인내심을 길러야 한다. 사람의 욕심에는 끝이 없다. 이번에 급여가 오르면 저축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지만 막상 급여가 인상되고 나면 늘어난 금액만큼 욕심도 덩달아 커진다.
매월 수입 이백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모으고 있다면 급여가 삼백만 원으로 오르고 나서는 늘어난 액수인 백만 원과 월 저축액 이십만 원을 더해 백이십만 원을 매월 저축할 수 있어야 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정도 액수를 저축하기란 어렵다. 수입이 늘어난 만큼 욕심도 더 커져 돈을 다른 데 사용하기 때문이다. 우선은 수입의 십 퍼센트를 지갑에 남겨놓고 부유한 파동을 몸에 익히는 동시에 돈을 가지고 다니면서도 사용하지 않는 인내심을 길러보자. 간혹 지갑에 큰 돈을 넣어두면 지갑을 잃어버리거나 소매치기를 당하지는 않을까 걱정하는 사람도 있다. 이때 돈을 갖기 위한 기량이 시험된다. 사람은 자신의 기량을 넘어서는 돈은 가질 수 없다. 복권 당첨금이나 임시로 생긴 수입이 완전히 자기 것이 되지 않는 현상도 이러한 연유에서다. 그러므로 우선 인내력을 기르면서 점차 큰 돈을 가질 수 있을 만큼의 기량도 함께 키워나가야 한다. 어, 인내심, 그리고 돈을 다룰 수 있는 기량, 그리고 돈에 대한 파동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했어요. 이 사이토 히토리 씨는 어떤 마음에 관한 부분을 굉장히 잘 건드려줘서, 음, 읽기에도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어, 굉장히 큰 울림, 깨달음을 주는 그런 책이었었어요. 돈의 진리. 한번 안 읽어보신 분들은 굉장히 이-, 읽기가 쉬우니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일 불처럼 활활 타오르는 화요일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도 일 분 책 읽기 매일 낭독 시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